도민들과의 소통이 우선인 일들이니까요. 치열했다가 열정적이었다가 또 고요했다가 매 순간이 다른 것 같아요.
이때부터인가?
그냥 있는 거 찍었을 뿐인데.
그치? 패스.
아침 먹을 시간에 도민을 위해 한 걸음 더 뛰고 싶어서요! 이건 편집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아, 이거 아직 편집 안 된 거예요. 계속 볼게요. 우리가 이 방에 뭔가를 바꿔놔서 이런 현상이 나타난 걸 수도 있어요. 그럼 인터뷰 전으로 다시 세팅해볼까요?
오케이. 네.
그러면 저 뒤에 저 시계를... 것 같죠? 어? 어, 됐다! 어, 됐다!
아,
아이씨, 포기, 포기. 아, 이제 없어. 아.
그 아무래도 지원관님께 직접 물어보시는 편이.
그렇긴 한데 아,
아니면 이 영상을 직접 보여드리면 되잖아요. 지원관님이 주신 문서에 손을 딱 터치하면 확 잠들어버리는.
그건 안 될 것 같습니다.
왜요?
본인이 아니라고 하면 더 이상 증명할 방법도 없고 이상한 소문이 퍼질 수도 있잖아요. 혹시 이걸 언론까지도 알게 되면.
그렇다고 이대로 있을 순 없잖아요.
혹시 잠깐 시간 괜찮으세요?
아우, 피곤해. 아. 어? 어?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 이든아, 정신 좀 차려라 좀. 너 집에 가기 싫으니? 아이씨, 바보 바보. 아,
하실 말씀이라도.
아, 네. 지원관님,
네?
저 이런 말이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요즘 제가 제 의지와 상관없이 갑자기 잠들 때가 많아서요. 근데 아무래도 그게 지원관님이 주신 서류하고 관련 있는 것 같은데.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네요. 요즘 많이 힘드세요?
아, 아닙니다. 저기 제가 괜한 얘기를 했습니다. 죄송해요. 바쁘실 텐데.
이번에 대중교통 정책연구 포럼에서 마을버스 관련 회의를 한다고 해서 관련 자료 준비해봤습니다. 아, 자료 중에 마을버스 관련 민원이 있던데 민원인이 재밌더라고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의원님, 뭐래요, 뭐래요? 맞대요?
아, 아니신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좀 쉽지 않네요. 어. <laughs> 저 그럼 이만 가볼게요. 의원님도 얼른 퇴근하세요.
어, 잠깐만요. 누군지 좀 들어보세요.
의원님!
지율이?
어, 지율아.
그냥 잘 지내시나 연락했어요. 저 이제 영어랑 수학이랑 안 다녀요. 방과후 아카데미 가거든요.
와, 잘됐다, 지율아.
그쵸? 어차피 공부는 계속 해야 하긴 하는데 그래도 학원 차 타고 이리저리 안 다녀서 좋아요.
그래, 너무 다행이다. 지율아, 밥 잘 챙겨 먹고 너 너무 라면만 먹지 말고, 응?
생각해볼게요. 어? 엄마 왔다. 또 전화할게요.
어, 그래, 저기 전화해줘서 고마워. 안녕.
네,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힘들었어도 보람은 있는데요.
의원님, 그래도 얼른 퇴근하세요. 저 먼저 갈게요.
네. 수고하셨어요, 피디님.
하... 응. 아. 아.
설마 내가 지금?
설마.
이게 대체 어떻게...
아, 아니, 주민조례 청구라는 게 있길래 마을버스 때문에 한번 신청해봤는데.
아,
김 의원님, 잠깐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아니, 저, 아니 저기 저기, 아, 피디님!
아니, 이렇게 나오시면 어떡해요?
아 그럼 어떡해요? 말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어디 가는데요?
모르겠어요. 어디로 가죠?